<clears throat> 네, 바꿀까 했는데 귀찮아서 안 바꿨습니다. <laughs> 네, 제가 미얀마 선교보고 이후에 지금 한 두 달 만에 이렇게 다시 또 교재 순서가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늘 했던 사탄 사역 보고서 이제 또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내용을 가지고 함께 또 교제할까 고민을 하던 중에 이제 최근에 많이 좀 이슈가 됐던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저도 사실 잘 몰라가지고요. 이제 성도님들도 차별금지법이 이제 성경적으로 반대가 되는 법이다. 그 다음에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 복음 전하기가 힘들다. 이제 요 정도만 이렇게 좀 대중적으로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저도 한번 공부를 같이 해보고 또 함께 또 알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번 준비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차례로 준비를 했는데요. 차별금지법이 뭔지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뭐가 문제인가 또 알아보고, 또 이것을 봤을 때 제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교훈에 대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별금지법이 무엇이냐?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이제 두 가지가 이제 차별금지법 반대를 위해서 이제 교회들이 모여서 이렇게 대형 집회를 했습니다. 이때 약 한 110만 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광화문에서 반대 집회를 벌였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또 국가인권위원장 후보자이신 안창호 후보자께서도 청문회 시간에 이렇게 자기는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반대한다라는 이렇게 의사를 표명하심으로써 여러 매스컴에서 좀 이슈가 되었던 그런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이 요즘 떠들썩가 있거든요. 하나는 개별적 차별금지법이랑 그다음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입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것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인데요. 우선 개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성별, 장애, 고용 등 특정한 영역에서 특정 차별 사유로 차별을 금지하는 법안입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사건 안에서 그 특정한 영역에서만 국한되는 그 저희가 상식선에서 알고 있는 뭐 양성평등법도 있고요. 것들이 개별적 차별금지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미 시행이 되고 있는 법이고 또 그런 특정 영역 안에서 있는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법입니다. 네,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인데요. 이 법은 특정한 상황과 영역을 전부 다 포함해서 이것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해서 차별의 영향을 확장시키는 건데요. 사실 이 법의 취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두 가지 법을 비교를 해보면 개별적 차별금지법은 아무래도 특정한 영역에만 이게 국한이 되다 보니까 그 법의 사각지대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고용법에 있어서 이 사람이 능력으로서 이게 평가되는 게 아니라 이제 성별로서 그 차별을 받았다고 한다면 고용법이 아니라 이제 성별 어떤 차별에 따른 그런 그 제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되지 않는 뭐 그런 법의 사각지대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해소하고자 이런 모든 상황들을 다 고려해서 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특징이고요. 이 표를 보시면서 제가 이제 약간 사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어떤 한 사례를 두고 법적 사례를 두고 개별적 차별금지법은 이렇게 해석을 하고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이렇게 해석한다. 이 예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성 커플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동성 커플이 부동산 계약을 위해서 이제 집주인과 만나서 이제 대화를 나눕니다. 근데 집주인이 이 계약자가 동성 커플이라는 것을 알고 나서 그 계약을 거부를 했어요. 그럼 그때 그 동성 커플이 아, 자기가 이 계약은 부당하게 차별을 당해서 거부당했다라고 인식을 해서 이거를 이제 고소를 합니다. 그러면 개별적 차별금지법은 이제 집주인과 그 동성 커플이 그냥 계약자, 피계약자 이렇게 관계로서 성립돼서 성적 지향, 집주인이 가지고 있는 성적 지향이 이 주택법에 근거해서 어떤 차별을 한 게 있느냐가 그 법의 쟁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 집주인이 계약 관계에 있어서 이 사람들을 차별했을 때 이게 계약적으로 주택법에 의거했을 때 계약적으로 문제된 게 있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동성 커플인 거랑 상관없이 그냥 계약자와 피계약자로서 문제된 것이 있느냐가 가장 그 중점이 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집주인이 차별한 게 밝혀졌다면 뭐 벌금을 물거나 동성 커플에게 주택을 제공해야 되거나 이런 식으로 주택과 물질 중심으로 판결이 이루어지는데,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이것과 더불어, 이거는 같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과 더불어 이제 성적 지향에 대한 차별까지도 죄의 항목에 이제 기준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법과 그 다음에 성적 지향에 대한 차별을 같이 죄로 포함해서 이제 집주인의 벌금이나 뭐 그런 아까 주택법에 의한 죄 이외에도 가중처벌을 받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개념의 차이는 차별의 범위를 특정 상황에 국한시키지 않고 모든 상황을 하나하나 차별의 영역으로 확장시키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미만 봤을 때는 법의 취지 자체는 굉장히 좋은 취지입니다. 차별을 더 없애겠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도대체 그럼 무엇이 문제인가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요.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젠더 이데올로기입니다. 젠더라는 것은 이제 생물학적 성이 아니라 사회적 성을 지칭하는 단어이고요. 그다음에 이데올로기라는 것은 어떤 사회적 현상이나 문화적 현상을 개념적으로 규정짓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사회적 성을 개념적으로 규정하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제가 이번에 준비하면서 이 그 발의안을 봤어요. 봐봤는데 그 법의 총칭 이지호에 보니까 성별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더라고요. 이 법에서 말하는 성별이란 여성, 남성, 그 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을 말한다. 그 다음에 성적 지향이랑 이성애, 동성애, 양성애 등 양성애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을 보시면 개인의 가능성을 말한다. 그래서 성적 지향의 기준을 동성애, 양성애를 포함하고 있고 개인의 가능성까지도 포함하고 있다. 성적 지향을. 그 다음에 성별 정체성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자신이 인지하는 성과 타인이 인지하는 성이 일치하거나 불일치하는 상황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들이 봤을 때 나는 생물학적으로 남성이에요. 근데 나는 스스로 여성이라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게 불일치하는 상황이잖아요. 하지만 이것까지도 성별 정체성으로 포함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성별에 대한 정의를 자신 스스로가 규정 지을 수 있다라고 이 법에서는 이렇게 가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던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엄격히 위배되는 것이고요. 이 법이 이제 시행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질 수 있는 가장 지름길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사실은 많이 다른 나라에서는 이미 많이 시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는 지금 어떤 양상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부모가 자식의 성별에 대해서 규정짓는 행위가 처벌의 대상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LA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벌써 2년이 됐는데요. 이제 제가 그때 갔을 때 만났던 같이 거주했던 형제님께서도 변호사 형제님이시거든요. 네, 형제님, LA가 캘리포니아 주에 속한 도시입니다. 형제님께서도 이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실제로 초등학교에서 그 한 아이가 자기의 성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의문을 가지고 있었대요. 나는 남자인가 여자인가. 근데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크리스찬이었던 그 교사 선생님께서 성경에 근거해서 너는 남자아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나 봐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학부모가 고소를 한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은 크리스찬 분들이 이 초등학교 선생님을 구제해주고자 함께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도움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제님께서도 변호사 하시다 보니까 이제 법률적으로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 함께 이제 참여하셔가지고 이제 뭐 판례라든지 이런 것들 함께 도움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1심에서는 승소를 했다고 이렇게 그때 그 상황에서 이렇게 전해 들었었는데 그 뒤로는 어떻게 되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상황이 지금 저희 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이게 돼? 이런 의미 반응이지만 아니 이미 다른 나라에서는 현실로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다음에 캐나다에서는 화장실이나 사우나 이런 사용의 기준이 자신이 규정짓는 성별에 의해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내가 남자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후에 내가 아, 나 여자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은 여자 화장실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이제 선생님들의 복장이 남녀 구분 없이 이렇게 다 자기의 성 정체성에 맞게, 자기가 생각하는 성 정체성에 맞게 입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 다음 핀란드 같은 경우는 이 성별 정정에 대한 요청이 너무 많아서 1년에 1회만 바꿀 수 있는 것으로 횟수를 제한했다고 하고요. 호주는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시행된 이후로 동성애자, 트랜스젠더 등 사회적 성으로 규정짓는 인원이 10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영국 같은 경우는 성전환 희망자가 44배 이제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교육의 문제인데요. 이제 이것도 그 발의안에 있는 실제 그 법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제32조 1항 교육 목표, 교육 내용, 생활 지도 기준이 성별 등에 대한 차별을 포함하는 행위. 2번 성별 등에 따라 교육 내용 및 교과 과정 편성을 달리하는 행위. 3. 성별 등을 이유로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대한 혐오나 편견을 교육 내용으로 편성하거나 이를 교육하는 행위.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것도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한마디로 학교에서 성교육을 할 때 지금 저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성별, 남성과 여성에 대한 교육이 아니라 이제 이거를 인정하면 아까 남성과 여성 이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들이 있었잖아요. 그 성별의 교육 과정까지도 포함을 시켜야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 법에 따라서 교육 과정이 개편이 된다면 뭐 이제 보건 시간이나 가정 시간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죠. 동성 간 성관계 방법, 그다음에 사회적 성별의 정의에 대해서.
이거를 변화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새롭게 변화될 가정의 모습. 뭐 부모님이 남자 남자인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제 아빠 엄마라는 단어를 없애고 뭐 부모님 1, 부모님 2 뭐 이런 식으로 제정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우스갯소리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참 질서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진 교육을 받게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사회적 성별이 이제 구분짓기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구분짓는 것이. 그래서 그 종류가 뭐 경우에 따라서 100가지가 넘는다라고도 하는데, 제가 찾아본 것 중에 가장 어이가 없었던 건 아까 말씀드렸던 아침에는 남자, 점심에는 여자 이런 식으로 이걸 젠더 플루이드라고 합니다. 자신의 성별이 이렇게 왔다 갔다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는 것을 이것도 하나의 성별로서 이제 규정짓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교육 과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다음에 <clears throat> 마지막 문제는 <clears throat> 말할 수 없는 비밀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는데, 이 모든 문제들을 문제 삼을 수 없는 사회적 구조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법이 보호해주고 있는 동성애 혹은 다른 성별을 가진 다른 성 정체성에 대한 문제 제기 자체가 그 사람들에게 입장에서는 차별로서 다가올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이런 문제 제기에 대해서 아, 내가 차별받았다고 생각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그걸 또 고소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찾아봤을 때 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그 분들이 주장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이런 차별금지법은 또 다른 역차별을 불러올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지금 그 법이 통과된 나라에서는 그 동성애, 그러니까 게이인 목사가 그 교회를 운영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그 사람이 게이라는 이유로 그 성경, 그 교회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이제 차별을 받게 된 거예요. 자기 성 정체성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을 수가 없는 사회 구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정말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질서를 위협하는 것이 이 차별금지법인데요. 이제 이 상황에서 어떻게, 어떤 상황, 이 상황에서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 고민하던 중에 베드로전서를 읽었습니다. 베드로전서를 읽으면서 그때 당시에도 이제 소아시아에 계신 성도님들이 이제 로마 제국의 탄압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베드로가 했던 그 권면이 저에게 참 교훈으로 다가와서 제가 받았던 교훈들 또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정말 하나님의 질서에 위배되는 그런 법들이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이 통과됐을 때 저희가 결과적으로는 탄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성경이 이렇게 반대받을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로서 되고 있는데, 뭐 당연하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더욱 근신하고 깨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더 잘 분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저 역시도 이제 뭐 정치나 뭐 이렇게 세상 굴러가는 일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고 그냥 교회 안에서 어떻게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것들이 주된 초점이었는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느낀 것은, 나의 이런 무지함이 이제 세상에서 변화되는 것들이 하나님 섬기는 것에 발목을 잡을 수 있겠구나, 이거를 크게 느끼게 되어서 마귀는 지금도 자신의 지혜로움을 가지고 교회를 공격하기 위해 각종 방법을 동원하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깨어서 또 말씀 안에서 또 이 부분들을 잘 분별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데요. 최근에 그 예배당 뒤편에 그 차별금지법 관련된 성명서를 두셨던 걸 제가 봤거든요. 이제 이걸 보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게 생소하다 보니까 뭔가 쓰기 좀 이렇게 좀 꺼름직해가지고 좀 쓰기 좀 낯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의 그런 제가 낯설다는 이유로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침묵하고 또 움직이지 않는다면 복음이 이렇게 공격받을 수 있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물론 대적하는 방법은 또 각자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복음을 지키고 그 다음에 또 목소리를 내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일반 교파에서 이루어지는 또 일반 교계에서 이루어지는 일부 어떤 목사님들의 뭐 문란한 모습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실망스러운 그런 성경적 가치관이 훼손된 그런 교회의 모습들을 보면서 좀 실망스러운 비판을 하기도 하곤 하는데요. 근데 지금까지 저희 나라가 이게 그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교계에서 목소리를 내서 그걸 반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통과되지 않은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판해야 될 것은 비판해야 되지만 또 저희가 또 본받아야 될 것은 본받아서 이런 사탄에 대적해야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은 사랑인데요. 이제 베드로전서 내용상으로는 이게 가장 먼저 나왔던 내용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맨 뒤로 뺐습니다. 이제 베드로는 자신들을 억압하는 로마의 통치자들을 그들의 권세에 순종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그것이 예수님의 이 땅에서 권세자들에게 하셨던 모습이고 또 약자들을 섬기셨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말씀 보면서 이제 예전에, 그러니까 지금은 모임 생활 하지 않으시는 분이 저에게 해주셨던 말이 기억이 나는데, 자신이 이제 그 아까 모임 떠나셨던 분이 자신이 이제 모임을 떠나서 교회를 바라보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제 느껴지는 게 있었대요. 교회를 바라봤을 때 이제 그분께서 하셨던 말씀이 우월성이라는 거거든요. 이제 교회를 바라봤을 때, 밖에서 교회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이제 보이지 않는 어떤 우월성 같은 게 있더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셨던 얘기가 이제 집회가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다 이제 그 교회에서 나오고 있었는데 어떤 뭐 아저씨인지 뭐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분께서 한 아이에게 이렇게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이 이렇게 좀 복장이나 이런 것들이 좀 깨째째했나 봐요. 이제 좀 냄새도 나고 그런 분이 이제 말씀을 거니까 이제 그 광경을 목격한 아이의 부모님이 이렇게 아이를 감싸면서 그 말을 건넨 분에게 어떤 불쾌하다라는 식의 표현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분의 눈빛을 자기가 봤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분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이제 자기 아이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본성적인 그런 모습이었을 테고요. 하지만 또 한 가지 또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은 저희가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이제 죄악시 여기고 또 <clears throat> 이것들을 포용하고 감싸주는 것이 아니라 더럽고 기피하고 싶어하는 대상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지금 사회에서 일어나는 이런 여러 죄악된 모습들, 뭐 페미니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동성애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뭐 개인주의 이런 사상들이 한편으로는 이제 과거에 억압받고 또 상처받고 이렇게 무시당했던 그런 사람들이 그 상처를 이렇게 사회적 현상으로서 부작용이 일어난다고 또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물론 죄를 대적하고 미워해야 되지만 또 그렇게 죄에 빠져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측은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감싸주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clears throat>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저희 교회에 주님께서 어떤 영혼을 보내주실지 모르잖아요. 어떤 구도자가 왔을 때 그분들이 어떤 모습일지 사실 모르는 건데 저희의 이런 그 본성적으로 이렇게 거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을 얻고 또 그들에게 사랑으로 감싸주는 부분의 훈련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죄가 팽배하고 또 그것들이 그냥 무의식 수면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면 위로 드러나서 법적으로까지 적용이 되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또 저희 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성경적 가치관 안에서 참 올바른 사랑을 하고 또 올바른 가정을 세우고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복음이 전달되는 것이 참 중요하겠다. 이렇게 행실로서 드러내는 것이 참 중요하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저희를 억압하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으로 섬길 수 있고 또 아내의 행실로서 남편이 또 구원을 받을 수도 있고 동성애는 미워하지만 동성애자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하지 못하는 사랑을 저희 교회가 했으면 좋겠다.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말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기도하고 다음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